이러다 다 식겠어. 내가 먹여줄까?
영감탱이나 드셔. 여자용 속옷을 입고 있는 녀석을 상대해주는 것도 이젠 지겨워. 지금 이 순간부터 나는 조개맨이다. 날 좋아하지 않는 시민은 이제 나도 보호해주지 않을 거야. 알았죠?
나 좋아해요, 조개맨.
내 이름은 조개소년이야. 아니 아니 아니, 맨, 맨, 맨. 아, 이번 건 아, 실수다. 그 아무튼 아, 자네가 날 영웅으로 대접해주기 싫으면 이제부터는 날 악당으로 대접해야 될 거야. 그것도 아주 사악한 악당.
악당!
악당! 악당!
난 이제 어둠의 세계로 가겠어.
전등을 다 켜면 돈이 많이 든다.
악당 찾은 것들 다 튀어나와!
아이고, 어쩌면 좋아. 이너맨과 조개소년이 맞서 싸우던 악당, 광선맨과 악마 방울이잖아.
잘 지내, 이 영감탱이야.
잘 가. 자네가 좀 먹여줄래?
잠깐 정규 방송을 멈추고 아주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광선맨과 악마 방울, <laughs> 그리고 이제부터 악당이 되겠다고 하는 조개소년.
아, 조개맨이라니까.
아무튼 셋이서 비키니 시티를 뒤흔들고 있습니다.
<laughs>
잡히면
또 부러진다.
이 세 악당이 뭉쳐 새로운 이름을 지었다는군요. 모든 악당은 멍청하다파, 쉽게 줄여 모악멍파. 이제 어쩌죠? 이들의 범죄는 언제 끝날까요? 범죄를 무찌를 방법은 있을까요? 아, 왜 제가 이런 질문을 해야 되는 걸까요? 이러면 어디 있는 거예요?
나 여기 있어. 시민 여러분, 걱정 말아요. 그 어느 것도 내 앞길을 막을 수는 없으니까 무찌르자. 에, 아이스크림이네. 맛있겠다. 딸기 아이스크림 더블 슈퍼 디럭스로 줘요. 음, 무슨 딸기 맛이 이러냐?